야, 여기 들어오니까 왜 이렇게 춥냐? 야, 이병수 들어오니까 입김 난다.
아니, 김원 병장님 복귀 세 시간 남았는데 왜, 왜 이렇게 일찍 오셨습니까?
야, 니네 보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야, 이창 이빨 보인다. 아닙니다! 야, 이창 웃는다니까?
죄송합니다.
아, 죄송한 게 아니라 얘 웃는다고.
죄송합니다.
<laughs> 장난이야, 왜 얼어있어?
아, <laughs> 왜 그러십니까?
장난 아니야?
죄송합니다.
아, 이번엔 진짜 장난이야. 야, 왜 이래, 얘. 장난 안 받아. 야, 근데 위병소는 누구냐?
어, 이정현 병장입니다.
선임이 왔는데 경례도 안 하고, 씨.
아, 오셨습니까?
야, 너 나와서 경례를 해야지.
아, 왜 그러십니까?
너 진짜 눈빛 좀 힘 좀 풀어라.
들어가세요, 아저씨.
야, 넌, 너 진짜 저런 거 보고 배우지 마라. 예!
네, 알겠습니다.
야, 당직사가 누구야?
오늘 통신부소대장입니다.
아, 부대장 또 머리 갖다 뭐라 하는 거 아니야? 아씨.
에이, 저녁 십 일 남은 사람한테 머리 갖고 뭐라 하겠습니까?
아, 혹시 또 모르다니까? 부대장 기분 어떤데?
아, 오늘 기분 진짜 안 좋습니다.
왜?
아니, 오전에 그 간부들끼리 족구하는데 대대장님이 창공 부소대에 뛰어와서 이거 아웃이라고 계속 빡빡 우겨가지고 지금 개 털렸습니다.
아, 족구할 때마다 왜 그래, 그 사람은? 야, 저녁 뭐냐? 고순조입니다. 아, 고순조 뭐야?